사랑하는 청년하람에게 평안하신가요? 어, 벌써 삼월입니다. 지난 주일은 삼 일 만세운동 백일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백 년 전 이 나라는 국력이 쇠하여 나라를 빼앗긴 비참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 믿음의 선배들, 청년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비통한 상황 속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은 대한의 독립을 꿈꾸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대한독립 만세를 일제히 외치는 전국적인 삼 일 만세운동을 조직했습니다. 이것은 일본의 강력한 군대를 대항해서 목숨 걸지 않고 감히 나설 수 없는 매우 위험한 행동이었으며 매우 정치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칠천오백구 명의 사망자를 냈다고 합니다. 삼천팔백사 명의 성도가 투옥이 되었고 이 중에 목사와 장로도 백삼십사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열두 개의 교회가 파괴되었습니다. 조선 예수교 장로회 팔 회 회의록에 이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희생의 대가를 지불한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관순, 어, 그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났던 십육 세의 믿음의 자매였습니다. 선교사가 세운 이화학당에서 신지식을 배우며 여성들이 독립운동에 참여하도록 큰 역할을 한 것입니다. 백일 년 전 청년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만난 은혜의 감격이 무너져가는 이웃과 나라를 향한 희생정신으로 그들의 신앙을 꽃피운 것입니다. 이 한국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위해 그들은 간절히 기도했고 백 년이 지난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삼일절인 이번 주 이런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특별히 기쁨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향한 부르심이 있는 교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포항을 넘어 한반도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위해서 준비하신 교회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모습이 대단하기 때문에, 잘났기 때문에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택하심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지만 주님께서 이 교회를 향한 택하심과 약속하심이 있기에 어쩌면 우리에게 그 사명의 바톤이 주어졌는지 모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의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우리는 수년간 교회의 진동을 느꼈습니다. 수많은 변화와 도전들이 때로는 옷이 맞지 않는 것 같아 불편하고 힘들게 느낀 적도 있었습니다. 여러 말들로 인해서 주님의 몸이 갈라지고 상처받는 경험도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아픔과 고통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저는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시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부르심을 위해 우리를 사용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시련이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야고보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 너희의 믿음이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인내를 온전히 이루십시다. 힘들고 아프고 이해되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십시다. 주님이 그 자체를 통해서 우리의 인격을 성숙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청년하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붙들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를 그분의 뜻 가운데 부르셨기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부르셨기에 믿음의 시련도 주신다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을 바라봅니다. 어, 지난 한 달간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전염병이 창궐하였습니다. 어, 작년 이맘때 봄 부흥회 강사로 오셨던 김성욱 대표님의 말씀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성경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징계하는 방법을 세 가지라고 얘기했어요. 칼, 기근, 역병. 그것이 저는 어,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매일 우리 전염병이 빠르게 확산되는 것을 보면서 또 그와 동시에 국가의 시스템이 마비되는 것을 보고 있으니 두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아마 가족이나 친척, 친구 중에서 어, 확진자 또 사망자가 있다면 어, 또한 이 전염병을 위해 싸우는 고군분투하는 의료진이 가까운 사람이라면 혹은 당사자라면 그 두려움과 고통이 수십 배는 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루아침에 한국의 거의 모든 교회가 예배를 온라인으로 대체하게 되는 초유의 사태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성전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이런 교회가 문을 닫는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 우리는 이것에 대한 원인을 잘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어, 옆나라 중국의 불결한, 불결한 식습관 때문에 이 전염병이 일어나게 됐습니까? 아니면 생물학 테러입니까? 바이러스를 연구하다가 실수로 유출된 것입니까? 여러분, 이 시대의 청년 그리스도인으로서 예배드리지 못할 정도의 큰 국가적인 재앙 앞에 질문하셔야 합니다. 주님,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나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잠잠히 묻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물론 안전과 보호를 위해 기도해야 하지만 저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어째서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인지 그 원인을, 근본 원인을 잘 해석하는 기도, 그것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 마음에서 떠난 것은 아닙니까? 주님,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지 못한 것은 아닙니까? 주님, 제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진 것은 아닙니까? 주님, 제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악을 쉽게 허용할 뿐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도 그것을 종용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한 주가 지나갑니다. 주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가 주님 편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 이 전염병 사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한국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하심이라면 저는 이로 인해 우리가 살겠구나 생각합니다. 왜요? 주님의 징계는 멸망을 위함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를 돌이켜 살려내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바로 사랑의 회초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주님의 뜻을 구합시다. 주님께 더욱 나아갑시다. 온라인 예배를 거룩한 자세로 드립시다. 온라인 순모임을 통해서 안부를 묻고 서로 기도합시다. 교역자, 간사님, 또 순장님들이 공지할 때 공지 내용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시간, 또 우리의 물질을 잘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축복합니다.